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5월인데 5월 하늘에 지금 눈이 내립니다. 5월달에 눈을 구경할 수 있는 곳 바로 입양하세요인데요. 네, 이 시기에 눈을 보니까 더 반갑네요. 눈 오는 날씨가 지금 업데이트가 됐고 저기 가보면은 이글루가 보이는데요. 여기 이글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또 어떤 새로운 아이템들이 있을지 굉장히 두근두근 자, 기대가 되는데요. 이글루 샵에 들어왔고요. 잠깐만, 이 시간 동안만 쇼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눈 내리는 날씨는 한 달에 한 번 36시간 동안만 이 날씨가 유지가 됩니다. 자, 상점 이용도 그 시간 동안만 할 수 있으니까 빨리, 지금 빨리 상점을 이용하시길 바래요. 새로운 펫도 나왔어요. 리본 물개. 오, 리본 물개. 너 어디서 많이 근데 본 친구인데? 예전에 겨울 업데이트에서 나왔던 바다코끼리. 이 바다코끼리랑 다른 게 뭐지? <laughs> 아, 일단 꼬리 모양이 뭐 살짝 다르긴 해요. 꼬리가 이 친구는 세로로 두 갈래로 나와져 있고, 바다코끼리는 가로로 두 갈래로 나와져 있고, 조금 다르긴 한데 거의 비슷한데? 원래 이 두 동물이 비슷한 거예요. 그쵸? 리본 물개 같은 경우는 입양돈 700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700원으로 구매를 했고 날타 물약을 한번 먼저 먹여보겠습니다. 타기 모션이랑 날기 모션이 또 어떤지 한번 봐야지. 근데 아마 바다코끼리랑 모션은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타기 모션은 네, 바다코끼리랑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laughs> 바다코끼리 한번 볼게요. 바다코끼리를 보면 네, 뭐 타기 모션 똑같습니다. 날기 모션도 똑같겠지? 그리고 날기 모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개가 생기면서 나는 거고요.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요 친구들이에요. 여기 알바트로스. 지금 알바트로스가 하늘 위로 날고 있습니다. 요 알바트로스는 보시면 여기 요 황금조개로 뽑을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얼마냐? 199 로벅스입니다. 그거 일단 하나 먼저 사볼게요. 빵빠라빵빵. 자, 요걸 던져가지고 이 알바트로스를 얻는 것 같은데, 가장 좋은 등급은 다이아몬드 등급인데 2.5%예요. 2.5%. 2.5%면 뽑기 쉽지 않은데 진짜. 와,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 자, 던졌습니다. 야, 이거 한 방에 이거 지금 다이아 뽑히면 대박. 어? 한 방에 뽑혔어. 아, 황금이다, 황금. 아, 나 착각했어. 아, 착각했어. 아, 너무 없어 보이네. 자, 황금이다, 황금. 자, 황금 알바트로스가 뽑혔습니다. 아, 근데 귀여운데? 황금 알바트로스 귀여워요, 굉장히. 너무 이쁜데? 근데 지금 알바트로스 굉장히 좀 귀엽습니다. 날물도 먹이고요. 보자 보자. 알바트로스 냠냠냠냠 맛있게 먹고 냠냠냠냠. 그러면 한번 타볼까요? 펄럭펄럭이면서 달려가고 있는 타기 모션이고요. 굉장히 우아하네. 우아한 날갯짓을 보여주고 있어요. 날개 한번 보자. 자, 가만히 있을 때는 가만히 멈춰있네.
자, 여기서 움직이면은, 자, 날개, 오, 자, 우아하게 날개짓을 하면서 날고 있는 알바트로스입니다. 날지 않고 가만히 공중에 있을 때는 정지 동작이야. 요거 좀 특이한데? <laughs> 얼음이 돼버렸어, 얼음이. 보통 새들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날개짓을 퍼덕퍼덕 날개짓을 하거든요. 다른 새들을 한번 볼게요. 새들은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는 날개를 퍼덕퍼덕이면서 이렇게 날개 모션이 있는데, 알바트로스는 좀 특이하네요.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가만히. 버그, 약간 버그인 것 같기도 한데 뭐 나름 재밌네요. 이걸 알바트로스라고 읽어도 되고, 자, 갈매기라고 부르면 될 것 같아요. 갈매기. 황금 갈매기를 일단 뽑아봤고, 아, 다이아몬드 우리 갈매기도 좀 뽑아봐야 되는데, 다이아몬드가 뽑히면 참 좋을 것 같아, 우리 갈매기들아. 어? 자, 아, 이번에도 황금. 이번에도 황금. 황금이 잘 뽑히네. 또 더 뽑아보자. 아, 안 되겠어. 더 뽑아봐야겠어. 황금이 왜 이렇게 잘 뽑혀? 황금이 잘 뽑혀, 이렇게. 자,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우리 다이아몬드 갈매기. 아, 또 황금이야. 아니, 황금이 연속으로 3마리가 지금 뽑혔어. 이럴 수가 있나? 오늘 뭔가 좀 기운이 좋은데? 지금 황금이 3마리가 연속으로 뽑혔어요. 오늘 우주의 기운이 지금 빵신한테 모여있다. 빵신한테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번에는 일반. 근데 일반도, 일반 갈매기도 굉장히 이쁘다. 갈매기 이번에 잘 나온 것 같아, 이쁘게. 오, 다이아몬드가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아. 네, 다이아몬드가 또 일반입니다. 또 일반. 지금 5번째에서도 일반이 나왔고요. 자, 다이아몬드, 우리 다이아몬드 갈매기. 아, 일반이네요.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아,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7번째입니다. 행운의 숫자 7. 자, 7입니다. 7. 자, 수리수리 정수리. 자, 이번에는 과연 다이아몬드 갈매기가 뽑힐지. 아, 일반이 뽑혔네요. 아, 초반에는 좀 괜찮았는데 결국에는 다이아몬드 갈매기를 뽑는 거에는 실패했는데요. 요 황금 갈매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셋, 날타 물약 1셋 정도로, 네, 거래가 되고 있고요. 다이아몬드 저 앞에 지금 가고 있는데 이 다이아몬드 갈매기 같은 경우는 지금 3셋의 날물까지, 네, 거래가 되고 있어요. 굉장히 가치가 높죠. 출시된 지 첫날에서 가치가 높은 것도 있고, 이게 진짜 확률이 2.5%면 확률상으로는 이 황금조개 20개를 던져야지 한 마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 갈매기 같은 경우는 가치가 꽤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또 다양한 또 아이템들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겨울 모자, 겨울 날개, 헤드폰, 그 다음에 요거는 바이올린인데 바이올린 한번 구매해볼까? 굉장히 운치 있게 연주를 하고 있어요. 오. 이 snowmobile 유모차 같은 경우는 1,200원입니다. 오, 자, 이쁘죠? Snowmobile. Pet 한번 태워보자. 박도 한번 태워보고. <laughs> 그러면 이번에 보면은 위에 새로운 차량들도 또 나왔어요. 이거는 제설차라고 합니다. 제설차. 제설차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 툰드라 차량인데요. 요것도 3,000원이에요. 제가 미리 구매를 해놨거든요. 제설차와 그 다음에 툰드라 탐험차 둘 다 모두 초희귀 등급이에요. 제가 나가서 한번 타볼게요. 바깥으로 나왔고요. 그러면 제설차 먼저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제설 작업을 하는 제설차고요. 이 입양섬의 눈은 자, 빵신이 다 책임질게요. 다 치워줄게. 자, 부릉부릉 다 치워줄게요. 자, 부릉부릉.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툰드라 탐험차입니다. 툰드라 탐험차는 굉장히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습니다. 이거는 툰드라가 아니고 뭐 달 탐사선 뭐 이런 느낌인데? 요거 타고서 가볼까? 아, 여기 역시 얼음판에서는 못 달리고요. <laughs> 얼음판을 달려야지 진짜 툰드라 탐험차지. 오늘은 이렇게 새로 업데이트된 날씨, 그 다음에 새로 업데이트된 펫들과 그 다음에 차량, 신규 아이템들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네, 새로운 아이템들이 잔뜩 나와서 무척 설레고 기분이 좋네요. 이 날씨 보드에 이제 이 스노우 날씨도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점점 많은 날씨들이 추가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뭐 폭우도 내리고 막 천둥 번개도 치고 막 그리고 막 유성도 막 하늘에서 떨어지고 입양섬에 그런 대재앙이 불어닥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